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광대뼈 수술이 어떻게 되어야 잘 되는가를 설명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어, 마침 오늘 또 어, 광대뼈를 수술하고 그것이 잘못됐다고 해서 다른 병원에서 이 차로 광대 재수술을 받으신 분께서 어, 얼굴이 많이 처지고 그래서 얼굴 어, 처짐에 대해서 안면 거상을 하고 또 광대 재수술을 상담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을 내원했던 환자의 사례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면서 제가 광대뼈 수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광대뼈를 수술할 때 주로 두피절개로 해서 광대뼈를 축소하는데, 일반적으로 두피절개를 할 때 측면, 즉 이쪽 귀에서 이 정수리분까지 되게 일직선으로 어, 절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실제로 일직선으로 절개를 했는데, 어, 그 모든, 어, 절개선의 자, 자리는 우리가 성형외과적으로는 이렇게, 어, 이렇게 W자 모양으로 어, 절개를 하거나 또는 Z자 모양으로 절개를 할 때 흉터를 가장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어, 흉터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W자 모양으로 이렇게 절개를 측면을 하고 반대쪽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 W자 모양으로, 어, 절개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W자로 절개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한 이 년 정도 지낸 환자를 봤더니 이, 이 두피 절개 자국을 거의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두피 절개를 하시는 분들이 경험이 적거나 또는 거의 해보지 않거나 또는 다른, 어, 사례에서 뭐 예를 들어서 두피 절개도, 어, 의사마다 다, 어, 절개를 하는 그 능력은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똑같다면 굳이 뭐하러, 뭐하러 동네에서 수술하지 그 멀리까지 자기가 원하는 의사를 찾아가겠습니까? 두피 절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의 경우에서는 단순히 광대뼈를 축소하려고 하는 목적으로만, 즉 안면 거상이 아니고 광대뼈 축소만을 거-, 목적으로 하는 두피 절개에서는 이런 자국이 한 일, 이 년 정도 지나면 거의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렇게 하려면 첫째, 이 모발이 나중에 일시적으로 탈모는 되지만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수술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수술하는 의사의 테크닉이 절대적으로 관련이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이제 광대뼈를 수술해 놓은 거예요. 두개골을 가지고 설명을 하게 된다면 지금 이쪽에, 이쪽에 여기 눈 있는데 여기가 오른쪽 눈이 부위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잘라놨던 곳이 지금 여기 까만 선 보이시죠? 이쪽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귀 앞에, 귀 앞에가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포개진 이쪽에 해당되거든요. 이쪽에, 이쪽에 해당되는 부위가 여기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뼈가 서로 붙을 정도로 딱 완전히 고정을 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절개선 라인, 뼈를 절골했던 라인도 좌우가 거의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붙어 있고, 또 뒤쪽에 뼈가 이렇게 잘라져서 안으로 포개서 고정하는 상태도 아주 정확하게 잘 돼 있죠. 아무튼 뼈에서는 이렇게 아무 하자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수술이 되면 얼굴 형태도 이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이쪽이 지금 오른쪽 눈뼈 꼬리인데 여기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이쪽 오른 이쪽 이렇게 봤을 때 이쪽이거든요. 이쪽에 보면은 오른쪽 눈이 있는 데가 이렇게 눈꼬리 뼈 있는 데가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뼈가 이렇게 눈꼬리 쪽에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분들에 있어서는 여기 부분을 조금 shaving 갈아줌으로 인해서 눈꼬리 뼈도 여기도 여기 부위도 반들반들하게 매끄럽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반대측도 보면은 이, 이 선 라인이 굉장히 매끄럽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뼈를 잘라서 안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포개서 이렇게 수술을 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눈 있는 데를 보면 이 안와 골막이 여기에서 다 벗겨져서 이렇게 좀 위에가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 있는 것이 보이거든요. 반대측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렇게. 근데 이제 왜 이렇게 눈을, 눈에서 안와 골막을 이렇게 쭉 좀 터주는 게 좋은, 터서 안쪽으로 이렇게 좀 터주는 게 좋냐. 이 만약에 이, 이분이 이제 위쪽으로 그, 그 안면 그, 그 이마 거상을 하거나 아니면 이, 이 골막을 다시 묶어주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어, 눈의 위치도 약간 당겨, 당기기 때문에 눈도 좀 더 또렷하게 나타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이렇게 좌우 사진을 봤을 때 여기서 두 장 보기를 뭐 이렇게 보게 되면요, 이쪽과 이쪽에서 봤을 때 오른쪽 왼쪽 이, 이 광대뼈가 정확하니 이렇게 잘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까 이 반대측도 마찬가지지만 이쪽에서도 이렇게 에, 광대뼈가 축소되면, 축소되면 광, 이, 이 광대뼈를 접, 덮고 있는 여기 위에 피부들이 늘, 늘렁늘렁 느, 느슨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력을 받으면 당연히 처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 광대뼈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속에서 당겨, 당겨줘야 돼요. 즉 광대뼈 크기가 줄어들면 거기에 비례해서 광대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입꼬리에서 광대로 가는 광대 근육들, 그 다음에 이 광대뼈하고 이 사각턱 쪽으로 붙어있는 근육들, 이 두 종류의 방향의 근육들이 그나마 약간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미소 근육은 이쪽으로 돼 연결돼 있는데, 하여튼 어 여기 광대 근육과 이렇게 그 저작근을 당겨주면은 여기가 이렇게 좀 볼록하니 이렇게 이 차적으로 아래볼이 당겨 올라가니까 여기는 조금 볼록해지고 이렇게 밀려 올라간 것이 수술할 때 보면 보입니다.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바로 정면에서 누워서 보면은 여기 이렇게 조금 태가 이렇게 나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다 보면 여기 부위가, 광대 부위가 실제보다 처음에는 조금 볼록 올라와게 보여요. 그 이유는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육이 위로 올라와서 여기가 묶여져 있으니까 여기가 처음에는 볼록하게 보이지만 나중에는 매끄럽게 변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미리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광대뼈 근육을 올리는 것을 도표로 보여주면 이렇게 광대뼈가 줄어드는 것에 비례해서 이 근육들이 같이 당겨지면 오히려 얼굴이 에, 젊어 보입니다. 따라서 전, 저희 병원에서는 광대를 사십 대, 오십 대에서도 안면 거상, 광대뼈 축소 수술을 하면은 얼굴이 처지니까 안면 거상도 같이 하세요라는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안면 거상은 어, 전체적으로 자연 노화에 의해서 처져 있는 것을, 어, 당기는 수술이고, 그 다음에 광대로 인해서 얼굴이 처지는 것 때문에 안면 거상을 같이 하시라는 추천은 하지 않고, 다만 광대는 광대에 한해서 수술하는데 광대가 축소되면서 이런 근육들이 당겨가니까 약간 얼굴도, 어, 좀 어려 보이는 동안의 그런 느낌은 갖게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처져 버리면 동안의 느낌이 아니고, 어, 오히려 더 늙어 보이겠죠. 그래서, 어, 광대를 입안으로 광대를 축소하는 경우는 이런, 이러, 이러한 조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입안으로 광대를 축소하게 되면, 어, 아래 볼 쪽으로 살이 몰리기 때문에, 어, 수술 후 즉시, 즉시 불만은 뭐냐, 이 아래 볼의 붓기가 오래 가는 것처럼 포동포동하다는 거예요. 그거는 붓기가 아니라 처져 내려온 볼살 처짐이다, 얼굴살 처짐이다 라는 것을, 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물론 그런 상태에서는 항상 객관적인 씨티 검사를 하면 되는데, 씨티 검사라는 건 어떻게 하느냐, 내 병원에서 내가 수술해서 내가 씨티를 보게 되면 다 잘 됐다 그러고, 또 전번 씨티에서 제, 전번 유튜브에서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씨티는 보는 방향의 각도에 따라서 뼈가 안 붙어 보일 수도 있어요. 어, 그, 아니, 뼈가 붙어, 안 붙은 것도 붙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전문 어, 병원, 즉 영상의학과 의원이라든가 대학병원의 영상의학과에서 촬영해서 보는 것이 가장 객관성이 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입안으로 이쪽 입안 절개에서 광대를 축소하는 환자는 두피, 이쪽 두피에서 이 광대뼈를 축소하는 병원으로, 또 두피에서 수술했던 병원은 입안으로 축소하는 병원으로 각각 교차 검증을 할 때 가장 객관성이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수술을 올바로 하고 났을 때는 이렇게 뼈가 정확하게 잘 붙어 있고, 먼 훗날에 보면 이런 자국도 이렇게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병원에 찾아오신 환자의 씨티를 봤더니 제일 지금 오른쪽 왼쪽에서 제일 심한 왼쪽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린 거예요. 뭐냐, 이 지금 뼈가 이렇게 지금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어 뭐냐, 첫 번째 수술이 잘못됐다고 해서 두 번째 병원에서 재수술을 한 거예요. 이것도 꽤 강남에서 좀 더 규모가 있는 병원에서 해놨던 어, 수술의 상태인 거예요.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첫 번째 수술은 의사는 그렇다 하더라도 재수술할 때는 첫 번째 모든 수술의 결과를 안고 그 수술의 결과를 떠안고 수술하기 때문에 오히려 재수술 비용이 더 비싼 건데, 이 재수술을 이렇게 할, 할 바에는 사실 솔직히 안 하는 게 더 나은 거죠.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보면 재수술을 했던 의사가 더 미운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런 상태로 만들어 놓고 뭐 뼈, 뼈가 좀 이상하다든가 아프다든가 불편하다고 했을 때 이런 데다가 뭐 나사 하나 더 추가해서 박아주는 거, 그것으로서 이 수술에 재수술을 했다고 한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건 이제 똑같은 씨티인데 이 사람인데 지금 이 분이 약간의 씹을 때 이쪽에서 통증보다는 약간 불편함을 느낀다고 해서, 그러면은 되게 이런 데는 붙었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뼈하고 근육이나 이렇게 연부 조직이 같이 붙어 있는 씨티를 딱 보면 이게 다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뼈와 이 뼈는 그냥 금속 판을 하나 대고 거기다 나사로 연결해 놓은 정도다 이거죠. 그러면 이, 이 사람을 앞으로 재수술할 때 플랜은 어떻게 돼야 하느냐. 이 플랜은 이 두개골에서 뼈를 떼서 여기를 채워줘야 돼요.
채워줘야 되는데, 어, 지금 이렇게 두개골을 떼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두개골의 두께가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해서 떼어내는 거죠. 떼어내서 이렇게 채워준 거예요. 아까 여기 보면은 V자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을 이용해서 이런 데다 메꿔서 채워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까 여기서 재수술의 내용하고 여기서 재수술의 내용이 다른 점이 있어요. 여기서 재수술의 내용은 뭐냐? 어, 나중에 이, 이 지금 금속판이 붙어 있는 것은 뼈가, 뼈, 뼈, 뼈를 이식한 이 뼈가 이 뼈와 이 뼈가 서로 붙게끔 할 수, 붙어, 붙게끔, 어, 붙을 때까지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금속판, 핀과 나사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뭐냐? 금속핀을 빼버리면 이 뼈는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결국 뭐냐? 뼈는 뼈가 뼈끼리 붙을 때까지 유지해주는 금속판이 아니라 움직이니까 여기다가 나사만만 하나 추가해 준 거예요. 결국 뭐냐? 이 뼈는 붙지 않고 어, 이, <clears throat> 이 금속판에 의해서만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데, 일종의 다리로 말하면, 어, 양쪽의 다리, 어, 걸쳐 놓은 이 다리가, 여기, 다리가, 어, 브릿지, 다리, 다리라는 말은 그 호숫가나 강가나 뭐 이런 곳에 걸쳐 놓은 가-, 다리 말이겠죠. 다리가, 어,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을 때는 그냥 아무 소리 없이 걸어가도 뛰어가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 고정 부위가 다리가 안 좋아 있으면 뛰어가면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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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나는데, 결국은 거기서 움직임이 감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연결 부위가에서 삐그덕 삐그덕 하는 건데, 그런 상태가 되면은 이 나중에 이런 뼈가 움직인다는 뜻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움직일 때 거기가 씹, 씹거나 그러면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수술 상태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상태는 앞으로 플랜은 이렇게 떼서 이런 상태로 수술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간혹 가다가, 어, 이런 상태일 때 간혹 어떤 병원에서는 쓰리디 프린팅이라고 해서 이런 데다가, 어, 일종의 그냥 간단한 얘기로 말하면 뭐 아크릴판 같은 이런 느낌으로 뭐 생각하면 됩니다. 뭐, 어, 우리가 생각, 뭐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뭐 메틸 본드 또는 뭐 메틸 메타크레이트 뭐 이런 본 시멘트 같은 걸로 뭐 모양, 모형을 떠가지고 요 위에다가 또 덧붙이는 건데, 뼈가 붙지 않는 상태에서 덧붙이는 것은 저는, 별로 어, 이렇게 어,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덧붙이는 것은 저는 어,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 드린 광대뼈, 올바른 광대뼈 축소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 광대뼈 축소 수술은 어, 설령 어, 재수술이 필요한 상태다 하더라도 가능하면 어, 뼈와 뼈가 완전히 연결되고 붙을 수 있는 그런 올바른 광대 재수술을 받으시라는 것을 여러분께 꼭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